그 마음이 거짓됨을 버리지 않으면 아무리 진실을 말하더라도 허공의 메아리일 뿐이니라. 고요한 새벽입니다. 마음을 맑히는 종소리가 이른 어둠을 가르며 울려 퍼지듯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에도 자각의 종소리가 울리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사기라는 주제에 대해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서 자비로이 헤아려 보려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거짓된 말은 사람을 속이기 전에 먼저 자기 마음을 속이며 속이는 마음은 결국 자신을 허망한 길로 이끈다. 세상의 많은 어지러움 중에서도 거짓은 그 물결이 가장 잔잔하면서도 가장 깊이 사람의 마음을 병들게 합니다. 사기란 단지 말로써 남을 속이는 행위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탐욕과 두려움의 그림자가 바깥으로 드러난 모습입니다. 사람은 때로 두려움 때문에 진실을 감춥니다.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해, 실패를 인정하지 않기 위해, 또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진실을 왜곡하고 거짓을 꾸밉니다. 그것은 곧 마음의 씨앗이 진실이 아닌 탐욕과 무명으로 물들어버린 결과입니다. 이때 그 마음은 이미 사기의 길로 접어든 것입니다. 법경에 이르기를 거짓말은 일시적인 이익을 가져오지만 그것이 남긴 업은 끝내 어둠의 씨앗이 되어 다시 피어나리라. 거짓은 마치 독이 든 꿀과 같아서 순간적으로는 달콤하지만 결국엔 뿌리 깊은 고통을 남깁니다. 사기를 통해 얻는 이익은 물거품 같고 결국 그로 인해 잃는 것은 사람 사이의 신뢰이며 스스로의 명예이며 참된 평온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자비로운 눈빛으로 제자들에게 이르셨습니다. 너희는 입으로만 진실을 말하지 말고 마음으로 진실을 살아야 하느니라. 속이는 자는 세 번 속이니 남을 속이고 스스로를 속이며 진리까지 속이는 자다. 이 말씀 속에 깊은 깨달음이 깃들어 있습니다. 사기를 행하는 이들은 단지 상대방을 속이는 것이 아니라 그 속임을 통해 자신의 본성을 가리고 더 나아가 그 마음이 진리에서 멀어지게 합니다. 사람은 진실 속에 머물 때 마음이 가벼워지고 거짓 속에 머물 때는 늘 누군가에게 들킬까 두려워합니다. 그 두려움은 다시 방어를 낳고 방어는 또 다른 거짓을 낳습니다. 이렇게 사기의 업은 끊임없이 새로운 고통의 실타래를 엮어가는 어리석은 길입니다. 한 줄기 맑은 물처럼 우리 마음도 항상 깨끗하고 투명해야 합니다. 마음에 속임이 깃들기 시작하면 아무리 말이 고와도 아무리 겉모습이 온화해도 그 안에서는 항상 어둠이 자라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부처님께서는 이르셨습니다. 거짓된 마음이 단단히 자리 잡으면 그것은 곧 악업이 되며 스스로를 그물에 가두는 것이다. 그러므로 진실을 따르는 이는 곧 자신을 해방시키는 이요, 거짓을 따르는 이는 스스로를 속박하는 이다. 이 세상 모든 관계는 신뢰 위에 세워집니다. 부모와 자식도, 친구도, 스승과 제자도, 심지어 사람과 부처님 사이의 인연도 신뢰라는 연으로 맺어집니다. 사기는 그 신뢰를 끊는 칼날이요, 불꽃으로 그 연주를 태우는 행위입니다. 그러나 자비로운 길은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라도 자신의 마음속에 숨겨진 거짓을 바라보고 그것을 놓아버릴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진리의 첫걸음을 내디딘 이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실을 따르는 이는 두려움이 없고 거짓을 따르는 이는 언제나 도망하느니라. 너희는 거짓의 길에서 벗어나 진실의 언덕에 머물러야 한다. 그러므로 거짓의 달콤함을 경계하십시오. 사기의 유혹은 가벼운 말처럼 다가오지만 그 결과는 무거운 업의 그물처럼 따라옵니다. 말뿐 아니라 생각과 마음까지도 맑고 진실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하루 나의 말과 나의 생각과 나의 행동 속에 얼마나 진실이 깃들어 있었는지를 조용히 되돌아보십시오. 그리고 내일은 더 맑은 마음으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사기 없는 삶, 속이지 않는 삶을 살아가기로 다짐하십시오. 속이지 않는 삶이란 결국 자신을 해방시키는 길이요, 모든 중생에게 자비의 길을 여는 첫걸음이기 때문입니다. 속인다는 것은 눈앞의 이익을 좇되 마음의 고요함을 버리는 것이니라. 이른 아침 공기처럼 고요하고 맑은 마음으로 다시 법문을 엽니다. 우리가 지난 편에서 함께 살펴본 바와 같이 사기란 단지 남을 속이는 행위만이 아닌 그 마음속 깊은 어둠이 드러나는 현상입니다. 오늘은 그 어둠이 어떻게 자라며 어떤 괴로움으로 번지는지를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서 더욱 깊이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한 제자가 이렇게 여쭈었을 때 자비로이 말씀하셨습니다. 세존이시여, 거짓된 말이 어찌하여 그렇게 큰 죄업이 됩니까? 작은 거짓으로도 남을 이롭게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눈을 감으시고 맑은 음성으로 답하셨습니다. 작은 거짓은 작은 불이요. 작은 불은 결국 집을 태우느니라. 처음에는 남을 위한 듯 보여도 그 뿌리에 욕망이 있다면 결국 자신을 불태우게 된다.
사기란 그렇게 시작됩니다. 선한 의도처럼 보일지라도 그 밑바닥에 탐욕이 있다면 그것은 결국 스스로를 해치는 불씨가 됩니다. 작은 거짓이 쌓여 큰 업이 되듯 마음의 흐림은 말끝에서 행동으로 옮겨지고 그 행위는 다시 현실의 괴로움으로 돌아옵니다. 이렇듯 사기는 늘 자신이 파놓은 덫에 자신이 걸려드는 형국입니다. 법경에 이르기를 거짓된 말은 칼보다 날카롭고 불보다 뜨겁고 독보다 깊으니 그 말 한마디에 수많은 생명이 상처 입고 수많은 인연이 끊어진다. 현대의 삶 속에서도 우리는 너무나 쉽게 거짓을 주고받습니다. 계약서 위에 작은 조항, 광고 속에 과장된 말, 관계를 위해서 숨긴 마음, 실패를 감추기 위한 꾸며낸 이유. 모두가 크지 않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크기보다 진실함을 보셨습니다. 속임은 늘 외부로 향한 행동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언제나 내면의 불안에서 비롯됩니다. 진실은 스스로를 당당하게 세우지만 거짓은 늘 누군가의 눈치를 보게 합니다. 이러한 마음은 불안정하고 흔들리며 깊은 평화를 누릴 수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거짓을 품으면 그 사람은 천만 갈래의 길을 가고도 끝내 어디에도 도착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마음이 진실을 품으면 발걸음 하나에도 법이 머무느니라. 사기를 행하는 이는 언제나 머리를 쓰며 살아갑니다. 무엇을 숨겨야 할지, 어떤 말을 덧붙여야 할지, 언제 말을 바꿔야 할지를 계산합니다. 이러한 삶은 마치 얇은 얼음 위를 걷는 것과 같습니다. 잠시 멀쩡한 듯해도 어느 순간 그 얼음은 깨지고 맙니다. 반면 진실을 사는 이는 마음이 가볍습니다. 숨기지 않아도 되니 불안이 없고 바꾸지 않아도 되니 힘이 들지 않습니다. 이런 삶은 고요한 물과 같고 그 물 위에 비치는 하늘도 맑습니다. 사기와 거짓은 업의 씨앗을 심습니다. 그 씨앗은 곧 업보의 열매를 맺고 그 열매는 다시 고통이라는 이름으로 되돌아옵니다. 부처님께서는 업에 대해 자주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쏜 화살은 네가 쏜 줄을 잊을지라도 화살은 돌아와 너를 맞히리라. 사기의 결과는 결코 밖으로만 머물지 않습니다. 그 거짓을 기억하는 이는 결국 자기 마음뿐이기에 사기를 친 이의 내면은 스스로의 죄책으로 무겁고 음울해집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이와 같은 마음은 법을 깨달을 수 없다는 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당부하셨습니다. 속이지 말라. 그것은 네가 법을 가리는 것이다. 속이지 말라. 그것은 네가 부처를 보지 못하게 하는 것이다. 속이지 말라. 그것은 네가 중생과의 연을 끊는 것이다. 사기란 결국 자신과 부처의 거리를 멀게 합니다. 그 마음에 진실함이 없으면 아무리 경전을 읽고 아무리 명상을 하더라도 그 마음은 법의 문턱을 넘지 못합니다. 진실은 해탈의 첫 열쇠이며 사기는 그 열쇠를 녹슬게 하는 부식입니다. 자비로운 마음으로 다시 돌아봅시다. 나는 오늘 누구에게 어떤 거짓을 말했는가? 나는 오늘 어떤 마음을 숨기며 살아갔는가? 이 물음 앞에 솔직히 답할 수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사기의 그늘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진실과 평화가 자리를 잡게 됩니다. 속이지 않는 삶이란 진리를 따르는 삶이며 그 진리는 곧 나를 살리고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 됩니다. 진실은 한 번의 말로도 천겁의 업장을 씻으나 거짓은 한 번의 말로도 천생의 괴로움을 낳느니라. 마음의 문을 조용히 열며 다시 부처님의 말씀 앞에 앉습니다. 오늘은 사기라는 업이 개인의 삶을 넘어 세상의 흐름과 인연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를 더욱 깊이 살펴보고자 합니다. 속임은 결코 혼자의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파문처럼 번지고 인연의 끈을 타고 이 세상을 어지럽힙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속이는 이는 단 한 사람이어도 그 거짓의 물결은 수많은 중생의 마음을 흔든다. 그러므로 한 사람의 정직은 온 세상의 등불이 될 수 있고 한 사람의 속임은 온 세상의 어둠이 될 수 있다. 사기란 작은 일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행위 하나로 인해 신뢰가 무너지고 의심이 자라고 공동체가 흩어집니다. 거짓의 말 한마디가 사람들 사이에 벽을 세우고 진실한 마음들마저 상처 입게 하는 것입니다. 법경에 이르기를 진실은 인연을 잇고 거짓은 인연을 끊는다. 그 끊어진 인연은 다시 잇기 어렵고 잇는다 해도 예전 같지 않으니라. 그러므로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늘 진실을 첫 번째 계율로 삼게 하셨습니다. 계율 가운데 불망어계, 즉 거짓을 말하지 말라는 가르침은 단순한 언행의 규범이 아니라 곧 마음 수행의 첫걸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거짓은 마음의 어두움이 언어로 드러난 것이요, 진실은 수행의 빛이 말끝에 스며든 것이기 때문입니다. 속이는 삶은 잠시의 이익을 안겨줄지 모르나 그 이익은 언제나 두려움과 방어의 그림자를 동반합니다. 거짓이 커질수록 그를 지키기 위한 또 다른 거짓이 필요하고 결국 자신도 어느 것이 진실이고 어느 것이 거짓인지 잃어버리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한 장자의 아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많은 재물을 얻었으나 그 가운데 진실이 없다면 그것은 금으로 만든 독과 같으니 겉은 빛나나 속은 너를 죽이는 것이니라. 이와 같이 사기를 통해 얻은 재물과 지위, 칭찬과 인기는 결국 마음의 평안과는 거리가 멀고 늘 그것을 지켜야 한다는 불안과 함께하게 됩니다. 속이지 않는 삶이란 곧 내려놓는 삶입니다. 숨기지 않아도 되고 덧붙이지 않아도 되고 방어하지 않아도 되니 그 마음이 한결 가볍고 자유롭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자비의 기초가 됩니다. 왜냐하면 진실한 마음 위에서만 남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거짓의 마음으로 자비를 베푸는 것은 바위 위에 꽃을 심는 것과 같아서 뿌리 내리지 못하고 오래가지 못합니다. 또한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속이지 않는 이는 비록 가진 것이 없어도 법을 품고 있고 속이는 이는 비록 가진 것이 많아도 도를 잃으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깨달음을 얻습니다. 사기를 버린다는 것은 단지 거짓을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진리와 다시 인연을 맺는 행위입니다. 진리를 품고 사는 이의 말은 사람을 살리고 그의 존재 자체가 이 세상의 맑은 바람처럼 작용합니다. 그러므로 스스로에게 자문해 보십시오. 나는 진실을 말했는가? 뿐만 아니라 나는 진실을 품고 있는가? 하고 말만 진실한 것이 아니라 마음이 진실하고 생각이 진실하고 행동이 진실해야 그 삶은 온전히 진실한 삶이 됩니다. 그러한 삶은 결코 사기의 그림자를 남기지 않으며 수많은 생과 세월이 흘러도 법의 향기로 기억될 것입니다. 사기를 버리겠다는 다짐은 세상을 맑히겠다는 서원과 같고 자신을 구하겠다는 첫 서광입니다. 그러므로 매일의 말과 매 순간의 생각 속에서 이것이 진실한가? 를 살피십시오. 그 질문이 바로 부처님의 말씀을 따르는 첫 기도요. 거짓의 업에서 벗어나는 문이 됩니다. 속인 자는 멀리 가나 길을 잃고 속이지 않는 이는 천천히 가나 반드시 도에 이르느니라. 오늘도 우리는 법의 길 위에 함께 앉습니다.
눈을 감고 마음을 가만히 바라보면 그 안에는 작고 미묘한 움직임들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움직임들 속에는 진실과 거짓의 갈림길이 있고 그 선택 하나하나가 내 삶을 어디로 데려가는지를 가르쳐 줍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속이지 않음이란 단지 말의 진실함에 그치지 않고 모든 존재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려는 지혜의 눈이니라. 사기의 뿌리는 있는 그대로를 보기 두려워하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부족함을 인정하지 못하고 실수를 드러내기 두려우며 내가 아닌 나를 보여주고 싶은 그 마음. 그것이 거짓의 문을 열게 합니다. 세속은 말합니다. 결과가 중요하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과보는 반드시 그 원인에서 비롯되느니라. 그러므로 아무리 아름다운 과보도 그 씨앗이 사기라면 결국 그 열매는 쓴 고통이 되리라. 사기의 무서움은 바로 그 결과가 당장은 달콤하다는 데에 있습니다. 속임으로 얻은 칭찬, 속임으로 쌓은 신뢰, 속임으로 획득한 권력. 이 모든 것은 사라지지 않는 불안을 함께 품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속인 이는 언젠가 드러나리라는 공포에 스스로의 마음조차 온전히 믿지 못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 마음은 분별로 가득하며 진리를 관할 수 없고 중생을 자비로 품을 수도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어느 날 밤 제자들에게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마음속에 거짓이 있다면 그 눈은 항상 바깥을 보려 하리라. 그러나 진실한 마음은 스스로를 바라보고 마침내 해탈에 이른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귀한 길을 보여줍니다. 사기란 바깥의 눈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삶이며 진실이란 내면의 등불을 따라 걷는 길입니다. 속이는 이의 삶에는 늘 무언가를 숨겨야 할 이유가 있고 진실한 이의 삶에는 드러내도 부끄럽지 않은 평화가 깃들어 있습니다. 바로 이 점에서 우리는 사기의 어두움을 명확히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법경에 이르기를 거짓된 말은 마음의 안개요. 그 안개는 진리의 태양을 가리우며 중생의 길을 어지럽게 하느니라. 속임은 관계의 안개를 만들어 사람 사이를 멀어지게 하고 나와 나 자신 사이조차 단절시킵니다. 그렇게 마음은 혼란해지고 그 혼란은 또 다른 사기의 씨앗이 됩니다. 이렇듯 거짓은 거짓을 낳고 그 흐름을 끊지 않으면 생은 돌고 돌아 괴로움만을 남깁니다. 그러므로 부처님께서는 사기를 멈추는 첫걸음을 마음의 정직함으로 보셨습니다. 그것은 타인을 향한 정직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자신에게 정직한 삶입니다.
실수를 감추지 않고 탐욕을 부정하지 않으며 약함과 두려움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 바로 거기서부터 진실이 자라고 자비가 피어나기 시작합니다. 속이지 않는 마음은 겸허하고 속이지 않는 말은 부드럽습니다. 그 말에는 힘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 말은 오래 남고 깊이 스며듭니다. 왜냐하면 진실은 소리보다 무겁고 향기처럼 오래 머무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진실을 말하고 진실을 살며 진실을 따를 때 그 삶이 곧 법이요, 그 자리가 곧 깨달음의 땅이니라. 그러므로 오늘도 살펴보십시오. 나는 오늘 어떤 의도로 말했는가? 내가 택한 침묵이 진실이었는가? 거짓이었는가? 나는 진실 앞에서 부끄러워하지 않는가? 이 물음들은 나를 속이는 마음에서 깨어나게 하고 부처님과의 거리를 다시 좁히게 합니다. 그것이야말로 사기의 업장을 씻는 첫 실천입니다. 거짓을 버린 자는 비록 어제까지 속였을지라도 오늘부터 법의 길에 들어선 이며, 진실을 품은 자는 비록 가진 것이 없어도 이미 보배를 가진 자입니다. 진실은 고요한 강물처럼 흐르고 거짓은 파도처럼 요란하나 머무르지 못하느니라. 마지막 법문의 자리에 함께하신 여러분, 이제 우리는 사기라는 어둠을 비추는 자비의 등불로 그 뿌리를 살피고 그 결과를 바라보며 그로부터 벗어나는 길까지 함께 걸어왔습니다. 오늘 이 마지막 편에서는 사기를 끊고 진실한 삶으로 나아가는 수행의 길을 중심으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천천히 회향하고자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진실을 지키는 이는 작은 돌을 품고도 평안하고 거짓을 쌓는 이는 금을 안고도 괴로우니라. 사람들은 종종 거짓을 통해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다고 여깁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눈에는 진실을 따르는 한 걸음이 거짓으로 얻은 10걸음보다 훨씬 귀하고 밝았습니다. 진실한 마음이란 단지 거짓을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삶의 모든 부분에서 진리를 실천하려는 마음입니다. 내가 느끼는 감정, 내가 행하는 행동, 내가 바라보는 세상, 그 모든 것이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법경에 이르기를 진실은 수행의 뿌리요, 자비는 그 줄기며 해탈은 그 꽃이니 거짓을 끊는 이는 이미 법의 그늘 아래 머무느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단지 말만 정직하게 하지 말고 마음 전체를 정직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 정직한 마음이야말로 부처님과 통하고 세상과 맑은 인연을 맺는 열쇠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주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너희는 오늘 어떤 말을 하였느냐? 그 말은 남을 살리는 말이었느냐? 남을 속이는 말이었느냐? 이 질문은 단순히 언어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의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말은 마음에서 비롯되고 행동은 말에서 시작되며 삶은 결국 그 마음의 모습대로 형성되기 때문입니다. 속임을 버리고자 하는 이에게 부처님께서는 네 가지 수행을 권하셨습니다. 첫째는 관찰입니다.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려 하는가? 를 살피는 것입니다. 그 말이 탐욕에서 비롯되었는지, 두려움에서 나왔는지, 아니면 자비와 진실에서 나온 것인지 살펴보는 수행입니다. 둘째는 침묵입니다. 때로는 말하는 것보다 침묵하는 것이 더 진실한 태도일 수 있습니다. 특히 거짓으로 흐르려는 마음이 있을 때 입을 다무는 용기야말로 첫 번째 진실입니다. 셋째는 참회입니다. 이미 속였던 말이 있다면, 이미 속였던 사람이 있다면 그 사실을 인정하고 뉘우치는 것만으로도 큰 정화가 일어납니다. 부처님께서는 참회를 마음의 샘을 다시 푸는 일이라고 하셨습니다. 넷째는 다짐입니다. 나는 오늘부터 거짓을 끊고 진실을 따르리라. 이 짧은 한마디 다짐이 그 사람의 삶을 송두리째 바꿉니다. 왜냐하면 그 다짐 속에는 업을 끊는 지혜와 미래를 밝히는 자비가 함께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진실은 그 자체로 공덕이요. 그 공덕은 중생의 괴로움을 씻는 향기이니 진실한 자는 말하지 않아도 향기로 알리라. 이 얼마나 깊은 말씀입니까? 진실한 삶은 소리로 드러나지 않아도 그 존재 자체가 주변을 밝히고 그 사람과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법입니다. 우리가 이 법문을 통해 다시금 새기는 것은 거짓을 버리는 것만이 아니라 진실을 향한 선한 의지입니다. 그리고 그 의지는 곧 나를 부처로 이끄는 힘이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이 순간 다시 마음속으로 맹세하십시오. 나는 더 이상 속이지 않겠습니다. 나는 두려움으로 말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진실로 살아가겠습니다. 그 진실함으로 나와 세상을 구하겠습니다. 그 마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부처님의 길을 따르는 삶이 되고 그 발자국마다 법의 향기가 피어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이르셨습니다. 거짓을 끊는 이는 세상의 모든 어둠을 등지고 진실을 따르는 이는 모든 중생의 등불이 되느니라. 자, 이제 눈을 감고 한 호흡을 깊이 들이쉬어 봅니다. 그 호흡 속에 담긴 나의 다짐이 곧 이 생의 수행이 되고 다음 생의 평화가 되기를 발원합니다.
이로써 부처님의 말씀 따라 사기라는 업장을 밝히고 그로부터 벗어나는 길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거짓에서 벗어나 진실로, 두려움에서 벗어나 자비로 나아가는 이 길에 여러분 모두가 함께 하시기를 마음 깊이 발원합니다. 모든 중생이 진실한 말과 마음으로 서로를 이해하며 자유롭고 평화로운 세상을 이루기를 기도합니다.